사모님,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또 교수님이 어떤 분이신지.
네네.
네.
아, 네.
음.
우리 오동식 교수님은 뭐 제가 남편이지만 항상 존경하는 남편이세요.
네. 네.
그리고 물론 뭐 작곡가로도 탄탄하게 뭐 기반을 다지시고 또 유명세도 있으시지만 그거를 좀 이렇게 멀리 약간 하셨었잖아요.
네.
한 15년 이상을.
네. 네.
그러시고 이제 학교에서 교육사업에 힘을 많이 쓰셨는데, 그 제자를 가르치는 그런 마음, 뭐 이게 제 남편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정말 교육자로서 존경을 제가 할 만큼 굉장히 멋지신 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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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네.
너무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하시는 것
그러면
아니, 아니. 아니, 진짜,
같아요. <laughs> 예.
교수님도 이렇게
진짜로.
예.
답례로 또 인사말.
아니,
네.
예.
남편이라서가 아니라 객관적인 얘기예요.
네. 네네.
진짜.
그래서 저도 제자이기 때문에 교수님한테 제가 많은 걸 배웠거든요.
네. 네네. 네.
그래서 저도 공감해요. 교수님 우리 아내분께 또.
<laughs>
뭐
아니, 뭐,
<laughs> 네.
항상 뭐 저희야 뭐 얘기 안 해도 예.
이따 집에서 봬요.
<laughs>
<laughs>
예.
네. 아, 우리 사모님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함께 해주셔서요.
아, 네네, 너무 고맙습니다.
이따 봐요.
네. 네. 이따 봐요.
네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네.